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2주차 금요일 진행했었던 내용 가지고 복습 스터디 8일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2주차의 내용 중에 일단 우리가 오늘 봐야 하는 내용은 98번부터 지금 보시는 129번까지의 내용 요만큼 볼 건데요. 양이 좀 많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 부분을 좀 잘 해놔야 토요일, 일요일 복습이 좀 쉬워지는 거 알고 계시죠? 게다가 행정의 가치 파트는 사실 공익이 워낙 어렵고요. 공익을 제외한 나머지는 상대적으로 조금 수월해서 오늘 좀 행정의 가치 마무리 파트들 그리고 뒤에 있는 과학적 관리론 파트들 같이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98번 선지입니다. 정치 경제적으로 소외된 약자 및 소수 집단에 대한 특별한 배려가 필요함을 의미해서 롤스의 차등의 원리가 이론적인 근거인 행정가치는 형평성입니다. 형평성은 항상 우리가 이야기하는 수직적 형평성까지 포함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약자에 대한 차별적 배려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형평성의 내용으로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98번에서 99번으로 연결되죠. 결국 사회적 형평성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정당한 불평등의 개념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평성의 개념들이 실제 구체적으로 구현된 게 수직적 형평성인데, 수직적 형평성은 다른 사람을 다르게 취급하는 것 이야기하죠. 동등한 여건에 있지 않은 사람은 당연히 다르게 취급해야 합니다. 동등한 여건에 있지 않은 사람을 동등하게 취급하면 이건 문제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수직적 형평성이 되려면 다른 것은 다르게 여기를 바꿔줘야 합니다. 사회의 고소득자들에게 좀 더 많은 세금을 부여하게 되는 누진세는 전형적인 수직적 형평성의 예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에 이 부분 틀려서 X가 됩니다. 자, 롤스의 정의론도 들어가 볼게요. 자, 롤스의 정의론에 따르면 원초적 상태에서의 인간은 최소 극대화 원리에 입각해서 규칙을 선택하는 것으로 가정합니다. 맞아요. 나에게 불리한 상황을 항상 염두에 두고 판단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롤스의 정의론, 원초적 자연 상태라고 한다면 구성원들의 이상적 판단에 따른 사회 형태는 극히 합리적일 거야. 이런 전제, 바로 사회계약론이 설명하는 전제 조건입니다. 그래서 맞는 선지가 되고요. 그래서 롤스의 정의론에서 말하는 전제 조건으로서의 원초적 상태는 무지의 베일에 가리워져 있는 상태. 그래서 나에게 어떤 게 유리할지 불리할지에 대한 내용을 판단하지 못하는 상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104번. 기계적 효율성, 정치행정 이원론 시대의 경영학의 과학적 관리론이 행정학에 도입되면서 중요시 되었던 효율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합리성의 개념 얘기했죠. 사이먼도 얘기하고 디징도 얘기했는데 디징은 딱 요 선지 하나라고 했습니다. 합리성을 크게 5가지로 설명합니다. 기술, 경제, 사회, 법, 그 다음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던, 디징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정치적 합리성입니다. 그래서 요거 X고요. 자, 가외성 얘기도 해야 되겠죠. 행정의 가치 중에서 안전을 위해 자동차의 제동장치를 이중적으로 설계한다. 이거는 가외적인 겁니다. 가외적인 거는 이전까지 새로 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을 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창의적 혁신과 연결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맞는 선지입니다. 자, 여러 기관에 한 가지의 기능이 혼합되는 것은 중첩, 동일한 기능이 여러 기관에서 독립적으로 수행되는 것, 중복, 요걸 모두를 포함하는 건 가외성입니다. 중첩, 중복, 동등 잠재력 세 가지 가지고 얘기를 하죠. 자, 108번입니다. 수평적 형평성은 다른 것은 다르게 아닙니다. 같은 것을 같게로 설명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108번은 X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수평적 형평성을 기회의 균등 측면으로 두게 된다면 결과는 상이해질 수 있다는 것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적과 능력의 차이로 인한 상이한 배분은 동일한 기회를 줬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수평적 형평성 여기에 있는 부분을 현재 다르게 써야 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09번입니다. 효과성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능률성의 희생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효과성은 무조건 목표의 달성도를 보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도 상관없다. 이런 논리로 잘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행정의 가치 중에 사회적 능률성, 사회적 효율성 같은 표현입니다. 과학적 관리론이 아니라 인간관계론 등장해서 강조가 되었기 때문에 요거 X가 되고요. 자, 행정이론 중에 신행정론은 형평성, 탈규제 가치를 강조했다라고 얘기했는데 형평성은 맞습니다만 탈규제는 우리요 과학적 관리론 혹은 아니 과학적 관리론보다는 우리가 뒤에서 보게 되는 신공공관리론에 나타났던 작은 정부의 의미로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신행정학과는 어울리지 않는 표현으로 보셔야 합니다. 자, 112번 너무 많이 나왔던 선지죠. 효과성은 수단적 과정적 측면에 중점을 두는 반면 능률성은 목표의 달성도를 중시한다. 효과성이 오히려 목표의 달성도고요. 능률성이 수단 과정에서의 비용 절감을 설명하기 때문에 요거 X가 됩니다. 롤스가 제시한 정의론의 차등 조정 원리는 다시 기회균등과 차등. 이게 이 원리의 첫 번째고요. 이게 이 원리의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나뉘기 때문에 맞는 선지가 될 거예요. 자, 114번입니다. 행정의 민주성은 대외적으로 국민의사의 존중과 수렴, 대내적으로는 조직의 민주적 운영, 이렇게 두 가지의 측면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자, 파레토 최적은 제가 외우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건 효율성, 형평성의 가치와 상관없이요. 효율성, 요걸 뒷받침하는 가치 기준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거 X입니다. 자율적 책임성, 책임성에 대한 거죠. 공무원이 직업윤리와 책임감을 기초해서 전문적으로 자발적 재량을 발휘할 때 확보될 수 있는 게 자율적 책임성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파이너보다는 프리드리히가 강조했던 책임성인데 이건 6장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행정 이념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시대적 상황, 정치 체제 달라질 수 있죠. 특히 수단적 가치의 경우는 매 시기마다 강조되는 가치가 다르고요. 그리고 본질적 가치도 공익은 누구나 다 추구를 하지만 이 공익의 구체적인 형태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행정의 가치들은 모두 마무리하고요. 원래 가치까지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내일 모레 복습 조금 쉽게 하려고 오늘 행정학의 성립, 초기 성립에 대한 얘기들만 좀 보려고 합니다. 행정학은 원인과 결과의 규칙성을 발견하는 기술성. 기술성은 아트의 개념인데요. 기술성은 오히려 처방적 성격의 행정학이 강조하는 성격이고요. 원인과 결과의 규칙성을 발견하는 것은 과학성이라고 칭합니다. 그래서 요거 X입니다. 잭슨 민주주의 아시죠? 행정의 탈정치, 정당 정치의 개입으로부터 자유로운 행정, 이런 건 오히려 윌슨이 주장했던 거고요. 오히려 잭슨은 잭슨 민주주의를 통한 엽관주의 강조했기 때문에 행정의 정당 정치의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119번 X요. 120번. 제가 이거 꽤 어려운 선지라고 했습니다. 건국 직후의 미국 행정체계는 행정의 효율성을 지향하는 해밀턴주의가 나오기는 했으나 이걸 지배적인 논리라고는 설명할 수 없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결국 미국이 자유주의로 갈 것이냐, 그래서 지방분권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지금 국가 전체를 위한 그러한 질서들 지금 보시는 연방주의로 갈 것이냐, 이 문제가 사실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미국의 내전으로까지 연결되게 된다. 남북전쟁의 단초를 제공했었다. 이런 얘기들도 정리를 했었습니다. 120번 X고요. 자, 브라운로 위원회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기억하세요? 브라운로 위원회. 브라운로우, 그죠? 브라운로우라는 위원장이 있었던 브라운로우 위원회, 여기서 제시된 능률적인 관리 활동, 귤릭의 포스트코브 모형으로 집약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윌슨은 행정의 연구를 통해 특정 지역 계층 중심의 관료 파벌을 해체하고자 했다? 아닙니다. 엽관주의를 해체하고자 했죠. 오히려 요거 특정 지역이나 계층 중심의 관료 파벌을 해체하고자 했었던 건 잭슨 민주주의여서 지금 보시는 119번하고 122번을 이렇게 선지를 바꿔주시면은요, 맞는 선지가 될 수 있습니다. X입니다. 윌슨은 행정의 전문성을 강조하면서 정치와 행정의 분리, 행정은 비즈니스의 영역이라고 규정을 했었죠. 그래서 요거 맞는 선지가 됩니다. 123번 맞는 선지고요. 124번입니다. 과학적 관리론, 조직 내의 인간은 경제적 요인에 의해서 동기가 유발되는 타산적 존재, 이해 타산에 능한 그러한 존재들이라. 기계적 능률성에 입각한 경제적 유인책, 여기 꼬시면 잘 넘어가는 이해관계에 집중되어 있는 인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124번 맞고요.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론은 시간과 동작에 관한 연구들을 진행합니다. 맞습니다. 군노는 아시겠지만 위라에는 귤이 good이야 할 때의 그 good입니다. 그래서 군노는 정치행정 이원론 학자고요. 행정은 국가의 의지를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그 의지를 실천해가는 사실적 과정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기존의 행정학 원리가 상호 모순성이 많다고 주장했던 사이먼, 사실과 가치 구분해서 사실을 다루는 행정학, 그래서 행태주의 행정학을 주장했고요. 귤릭이 제시한 POSDCoRB 약자 좀 외워주시라고 했습니다. 여기서의 CO, co는 제가 cooperation이라고 표현했던 거 기억하시죠? Cooperation, 죄송해요. POSDCoRB에서 co는 cooperation이 아니라 협동이 아니라 coordinating, 조정을 의미하는 표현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cooperation이 아니라 coordinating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coordinate에서 온 ing입니다. 자, 129번. 호손 실험은 개인의 생산성 향상에는 물리적 작업 환경보다 인간적, 사회적 관계가 중요하다. 이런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29번 X. 오늘 복습의 분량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죠? 자, 내일부터는 행정학의 좀 이론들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복습 진행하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 열심히 굿모닝 행정학 잘 들어주시고요. OX 정리하면서 얘를 풀겠다 이런 느낌보다 아, 내가 이런 기출문제들을 봤었지 하고 정리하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